돈을 벌려고 이걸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. 제가 이제 사람들이 하도 썩은 빌라로 제가 돈을 벌었다 하니까 증빙을 보여줘라. 네가 직접 한번 해봐라. 진짜 우리 보는 앞에서 자꾸 이제 댓글로 사람들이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뭐 마진 한 돈 1,000만 원 정도 생각을 하고서 지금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 9천에서 1억이면 돈 1,000이 왔다 갔다 하는데 내 수익이 <laughs> 이게 맞나 모르겠다. 왜 이렇게 느려? 빨리빨리 봐봐. 지금 돈 되는 거 알려준다는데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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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이고, 데리고 가시는 거예요.
사람이 참. 봐봐. 어우 씨 무서워라. 야, 여기는 그래도 사람 사네. 오케이. 어우 씨, 여기까지.
뭐예요, 지금? 뭐 입주민 확인하시러 오신 거예요?
아니, 내가 지금 경매로 빌라 하나 지금 낙찰받으려고. 응?
아니, 빌라를 왜 또 낙찰 받으시는 거예요?
돈이 되니까. 이 사람이 지금 돈이 안 되는데 내가 왜 낙찰을 왜 받아?
아, 빌라 손 떼신 거 아니에요?
배가 이제 좀 많이 벌어가지고 이제 배가 불러서 좀 안 하긴 안 했지. 근데 돈이 되는 건 아직도 몰래 몰래 하러 다닌다니까.
아, 돈이 얼마나 되는데요?
내가 봤을 때 그래도 한 몇 억은 먹지 않을까 대한 생각을 하지.
몇 억이요? 몇 억 넣고 몇 억 먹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이 사람이 무슨 내가 지금 야바이 하는 줄 알아? <laughs> 상태를 그래도 우리가 일부 확인해 보려고 하면 여기 지하 지금 2층은 샤시가 지금 하얗잖아요. 이거는 수리를 했단 얘기이거든. 근데 여기 지금 정작 이 주인공 경매로 나온 물건은 수리가 지금 하나도 안 돼가지고 지금 샤시가 좀 꾸리꾸리해요. 그래서 아, 이런 걸 보면 아, 내부도 수리를 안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, 이렇게 이제 샤시가 하얀 색이 있는 쪽은 우리가 빌라를 보더라도 우리가 샤시만 달랑 이렇게 수리를 안 하거든. 그래서 이런 어떤 샤시를 봤을 때는 아, 내부도 화장실이든 싱크대든 수리를 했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셔도 됩니다. 안타깝게도 우리가 지금 보는 거는 수리가 하나도 안 된 걸로 보이는 물건이네요. 썩은 빌라 푸라고 <laughs> 보시면 됩니다.
그러면 저희 투자금이 더 많이 들어가겠네요.
낙찰받고 명도를 해봐야 되겠지만 수리가 안 됐으면 한 돈 1,000만 원 정도는 발라야 되지 않을까. 제가 봤을 때 수익성이 되게 좋게 보이고, 아까 여기 지나오면서 보니까 동의서 재개발 추진하는 동의서가 한 56% 정도가 넘어섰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속도가 지금 되게 많이 붙었다라고 볼 수 있고, 사실 이 건물은 이제 곧 무너뜨릴 거예요. 나중에 이제 재개발이 진행이 되면. 건물에 대한 의미보다도 제일 큰 거는 대지 지분이 좀 어느 정도 있느냐를 확보하느냐가 달려 있는데, 여기는 지금 한 8평 정도로 추정이 돼요. 재개발이라는 건 어차피 엄청 오래 걸리거든, 시간이. 그래도 있는 동안은 우리가 세입자를 받아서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안에 컨디션을 어느 정도 이제 확보할 수 있는가를 조금 봐야지 되겠죠. 그래서 수리 비용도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낙찰을 받아야 된다.
근데 이거 정말 경매 입찰하실 거예요?
아, 진짜 입찰할 거라니까. 내가 거짓말 안 해. 직접 입찰을 해가지고 내가 이게 돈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유튜브로 내가 그냥 쭉 끝까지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내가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. 진짜 이거 거짓말로 장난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. 내 돈 버는 거 보여드릴게요.
돈 못 벌면 어떡하실 건데요?
내가 그냥 춤 한번 춰줄게. 새삥.
그 춤,
나는 새삥.
기분이 째져. Ay, who's the best dress?
그 세핑 춤 제가 보면 뭐예요? 저는 춤 안 보고 싶은데요.
<laughs> 그래? 아니 내 춤이 얼마나 귀한데.
그냥 돈을 못 버시면 저한테 벌금으로 얼마를 주세요.
돈을 달라고?
네, 저는 돈이 더 좋아요.
<laughs> 이 사람이 말이야. 알겠어, 알겠어. 진짜 했는데 돈을 못 벌었다. 그럼 내가 그 벌금으로 해서 그래 드릴게.
얼마 주실 거예요?
와, 이 돈 금액까지 정하네. 자, 못 번다. 자, 그럼 100만 원 내가 드린다.
완전히 박제되시는 거 아시죠?
<laughs> 알겠어. 뭐 빼도 박도 못하니까 오케이, 내가 못 벌었다 그러면 100. <laughs> 그러면 만약에 내 혹시 돈을 벌어서 그럼 나한테 뭐 해줄 거 있나?
박수 쳐드릴게요. 여기가 지금 돈이 된다고 하셨잖아요. 선생님 아시는 거 아니시잖아요.
그러니까 그럼 모르지. 누가 낙찰을 어떻게 얼마에 받을지는. 물론 무리하게 입찰을 쓸 필요는 없죠. 왜냐면 돈 남는 구간이 딱 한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요 정도에서 그냥 단기 매도로 하는 걸로 해서 한 1,000만 원? 한 1,000에서 한 1,500 정도 예상하고 한번 제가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부동산을 좀 시세가 얼마 정도 하는지는 좀 알아봐야 되잖아요. 어느 정도 이 월세라든지 전세가 맞춰질 수 있는지를 부동산에 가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돈 냄새가 그냥 솔솔 나요. 솔솔.
은행 똥냄새밖에 안 나는데요?
<laughs> 부동산 실장님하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실장님이 지금 이렇게 유튜브에 나오면 옛날 애인이 찾아올까 봐 목소리만 출연하시기로 하셨습니다. 그래서 목소리만 나가는 거 양해 바랍니다. 수리를 약간 했다, 뭐 화장실이든 싱크대든 했을 때는 매가 예상을 어느 정도 혹시 하시나요? 뭐.
전체 올 수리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일반적인 수리를 했을 경우에 한 9천에서 1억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.
저는 이게 여기서 뭐 지금 엄청 돈을 벌려고 이걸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. 제가 이제 사람들이 하도 썩은 빌라로 제가 돈을 벌었다 하니까 증빙을 보여줘라. 네가 직접 한번 해봐라. 진짜 우리 보는 앞에서 자꾸 이제 댓글로 사람들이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뭐 마진 한 돈 1,000만 원 정도 생각을 하고서 지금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 9천에서 1억이면 돈 1,000이 왔다 갔다 하는데 내 수익이 <laughs> 이게 맞나 모르겠다. 그러면은 이게 이제 공주가는 만약에 안 팔렸다, 나는 나중에 입주권 끝까지 가서 받으련다 라고 했었을 때는 한 전세가가 공주가 대비 한 얼마 정도?
전세 상품들이 워낙 많아지면서 예전에는 한 가지 이제 퍼센트지만 공저가에 이제 계산을 했었는데, 이제는 다양한 상품들마다 다양하게 계산을 하다 보니까 126%는 이제 잘 나오는 편이고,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 금액 안에서 126% 하시고, 조금 더 보수적인 상품은 112%도 계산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은행에서 혹시 벌써 그 금액이 다운이 됐나요? 보증 금액이?
그거를 이제 공식적으로 얘기는 하지 않는데요. 임차인분들이 대출 받으러 가면 은행에서 그렇게 설명을 해주세요.
자기네.
근데 이게 아시다시피 은행 창구 대량이다 보니까 지점마다도 또 다르고 임차인 본인들한테 맞는 상품을 따라가면은
그러면 그 기준 했을 때는 그러면 전세가가 한 5,100 정도 된다는 건가요?
제일 하한가를 측정했을 때 5,100.
했을 때. 바로 매도를 하지 못했을 때는 이걸 전세를 만약에 마치고 내가 시간을 투자해서 입주권을 나중에 최종 새 아파트를 받으려고 하는 어떤 전략이 있다고 하면 한 전세 맞추고 한 내 돈 한 5천 정도는 들어가야 되겠네요. 그죠?
그렇죠.
월세도 한 요 주변 시세가 한 어느 정도 나올까요?
이렇게 1층이고 방 2개 뭐 이렇게 있는 한 10평에서 11평 사이 정도 되는 주택이 하이샤시, 싱크대, 화장실 이렇게 잘 수리가 돼 있다는 가정하에 500에 45 정도가 평균적으로.
500에 40. 어쨌거나 월세는 전세는 잘 나갈까요? 그렇게 고쳐놓고 하면?
요즘 근데 추세가 또 월세가 좀 더 잘 나가는 편으로, 예, 추세가 좀 이제 돌아섰어요.
오히려. 그 전세 사기 이런 것들 때문에.
아무래도 그게 크겠죠.
이제 낙찰을 받고 대출을 뭐 얼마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한 70% 가정했을 때 매가는 한 9천에서 1억 정도, 전세는 한 5,100 정도 이렇게 잡으면 된다는 말씀이네요. 아직 이게 입찰 전이라 지금 현재 최저가가 한 7천까지 떨어져 있거든요. 한 최저가 얼마 정도 써야 될까요? 누가 누가 잘 맞히나 한번 내기 한번 해보려고.
최저가로는 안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예.
<laughs> 금액을 말씀해 주세요.
요 동네에 있다 보니까 그 주변에서 급매 나오는 물건보다는 높게는 못 쓸 것 같아요.
급매? 급매가 혹시 있어요?
그렇죠. 지금 현재는 다 소진이 됐는데 그 거래 금액을 봤었으니까 그것보다도 높게는 하긴 어려울 것 같고,
네. 그 급매 금액 알려주세요.
그래서 저는 쓰긴 어려울 것 같아요.
그럼 최근에 썼단 얘기네요?
주변에 같은 빌라는 아니더라도 이제 비슷한, 예,
그렇죠. 물건이 여기 지금 씨가 말랐어요? 아니면 많아요, 아직?
씨가 마른 편이죠.
일단은 그럼 낙찰만 받으면 어쨌거나 팔 수 있는 방법은 있다는 얘기인데 이제 수익은 얼마가 나올지는 금액에 따라 다르겠네요.
내부를 보고 공사 비용을 얼마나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매도 시기라든가.
공사 금액은 조금 들어갈 것 같습니다. 맞춰봤고요. 한번 요약을 이야기를 하면 지금 매매가는 한 9천에서 1억 정도 본다고 합니다. 만약에 이제 전세를 내놓는다든가 월세를 내놓으려고 하면 리모델링을 한 1,000에서 한 2천 정도까지 들여야 되지 않을까에 대한 생각을 하시라고 해요. 쉽지 않은 게임이긴 합니다. 그러니까 마진이 아주 많이 남지는 않을 것 같은데 쭉 가지고 가신다라고 하면 그거는 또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. 권리 분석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지금 권리 분석은 여기 현재 소유자가 살고 있는데 제가 한번 등기부 등본을 들춰보니까 8천으로 매입을 했더라고요. 뭐 가격은 크게 오른 것 같지는 않고 그때 대비해서, 근데 이제 재개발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하여튼 뭐 가격은 조금씩 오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권리 분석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고요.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한번 주변에 환경, 그 다음에 여기 주변에 여기 역세권이 걸어서 한 2분, 3분 거리에 있습니다. 이 주변에 구역이 몇 개 정해져 있는데 속도가 좀 빠른 지역입니다. 제일 빠른 지역이니까 그런 부분도 부동산에 가서 조사를 해보시고 입찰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저는 또 다른 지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법원에서 만나요. <laughs> 내가 이겨야 되는데 이거 100만 원 잘못하면 뺏길 수도 있겠다.